갤럭시탭 A9 플러스 개봉 영상입니다. 64GB Wi-Fi 모델을 소개하고 퀘이커 오트밀을 얻을 기회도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A9 플러스. 뛰어난 성능의 태블릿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27% 할인이 적용되어 26만 9천원의 64GB 용량의 Wi-Fi 모델을 득템할 기회. 가성비 최고 태블릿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A9 플러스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태블릿 PC를 만나보세요. 64GB 저장 공간에 Wi-Fi Plus Cellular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새 상품 삼성 갤럭시 탭 A9 플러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Wi-Fi 전용 64GB 그레이 모델을 22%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기회입니다. 훌륭한 성능의 태블릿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A9 플러스 11인치에 딱 맞는 멋진 블루투스 키보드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S펜 수납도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36%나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탭 A9 플러스 Wi-Fi 64GB 그레이 미개봉 새 제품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뛰어난 태블릿으로 더욱 풍성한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하세요.